아침 우유 이것과 먹으면 위장 망가집니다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눌러주시고 건강정보 받아가세요. 아침 식사 대용으로 우유 많이 드시죠. 하지만 건강하다고 생각했던 이 음식과 우유를 같이 먹으면 오히려 위장을 망가뜨리고 속쓰림을 유발합니다. 지금 당장 피해야 할 우유와 최악의 궁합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고구마입니다. 우유와 고구마를 같이 먹으면 위산 역류가 심해집니다. 고구마가 위장에 머무는 시간이 긴데 여기에 우유의 칼슘이 위산 분비를 촉진해서 생목이 오르거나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귤이나 오렌지 같은 신맛 과일입니다. 과일의 산 성분이 우유 단백질인 카제인을 덩어리지게 만듭니다. 이 덩어리는 소화가 잘 안 되고 속을 더부룩하게 만들어서 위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. 세 번째, 설탕이나 시럽입니다. 우유 비린내를 잡으려고 설탕을 타서 드시나요? 설탕은 우유 속 비타민 비일 흡수를 방해하고 혈당을 급격히 올려 당뇨 위험을 키웁니다. 우유는 따뜻하게 데워서 단독으로 드시거나 견과류와 함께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